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흠심메트로고요. 광명기지랑 광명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거 시나리오도 있는데 시나리오에서 한번 찾아볼까? 없을 것 같긴. 있다. 광명기지 광명이 있고 광명기지에서 딴 데로는 못 가? 시간표를 눌러볼까요? 이렇게 광명기지 눌러서 금천구청 누르면 안되나? 아, 이런 식으로는 안돼. 광명기지에서 광명으로 나가서는 돼. 광명에서 금천구청도 돼. 근데 광명에서 석수는 되나? 이런 식으로는 안 되네. 또 조금 아쉽지만 좋습니다. 해볼게요. 광명기지에서 광명 출발하는 거네. 기지에서. 그쵸? 저번에 구로기지 했던 것 같고요. 조금 낮 시간대를 해서, 아, 열차 저번에 했던 거 요거밖에 없네요. 그러면 광명기지는 하지 말고 이문기지 광운대. 아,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요거 두 개가 생겼거든요. 이게 뭐 구도색이래요. 요거랑 요거랑 한번 요거 여기서 해봐야겠다. 요거 해볼게요. 광명기지도 조금 이따가 해보고 싶으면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왼쪽과 오른쪽에 UI가 뜨네요. 유저 인터페이스가 뜨고요. 자, 일단은 시동이 안 걸려 있는데, 시동이 안 걸려 있죠. 이거 어떻게 하냐면 눌러주고, 이거 뭐였죠? 이름 이거? 이거 따까따까 이거 이름 뭐였지? 이거 눌러주고 끝까지 했다가 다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해서 가면은 출발. 오, 출고. 출고. 찰칵 사진 한 장 찍어주고요. 이렇게 구도색이라고 하던데 제작자님 말씀으로는 이게 구도색이라고 합니다. 요게 생겼어요. 이게 생겼고, 이제 아무 데서나 아무 차량이나 탈 수 있던 거랑 다르게 그게 바뀐 것 같네요. 뭐지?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 정해진 노선엔 정해진 차량만 탈 수 있게 바뀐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그쵸? 차량이 정해진 곳, 정해진 구역에선 정해진 노선은 정해진 것만 탈 수 있는 그게 된 것 같습니다. 그쵸? 그게 말이 잘 안 나오죠? <laughs> 좋습니다. 전조등 어떻게 키니? 25km 제한일 거니까 지금 몇 킬로야? 요거 봐도 되죠? 이제 25km 됐으니까 잠깐 중립으로 주행하고 판타 상승 말고 전조등 어딨지? 맨날 찾아도 까먹어. 전조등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전조등 켜고 가겠습니다. 앞에 다른 차량도 있네. 안녕하세요. 기관사분들도 이제 이렇게 서로 마주치면은 인사할까? 모르겠어. 교직전환 있고요. 회생제동 여기 있고, 오케이. 근데 회생제동이랑 교직전환 안 봐도 되는 게 어차피 이제 딱 한 정거장만 가는 거라서 50분까지 가면 되거든요. 오, 옆에 출발한다. 오, 옆에 다른 차량 출발하는 거 봐봐. 이제 원래 NPC 차량이 이렇게 없었는데 생겼네. 그쵸? 원래 없었잖아요. 생겼습니다. 계속 25km로 가야 되나? 그런가 보네. 앞에 빨간불인 것 같은데? 빨간불 정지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한번 그냥 무시하고 가보겠습니다. 빨간불 정지인 걸로 아는데 정지 안 하고 그냥 가볼게요. 가보자. 어떻게 해야 될까? 아론이다. 아, 서야 돼. 안 돼! 안 돼! 어떡하지? 신호를 무시하고 가버렸어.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댓글에서 적어주셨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뭐야? 우와. ESC 누르니까 이렇게 나온다. 우와. 내가 어디야? 나 지금? 내가 뭐야? 출구 아니야? 출구? 이렇게 와서 내가 이건가 봐. 이렇게 해서 광운대로 가는 건가? 아닌가? 뭐지? 이거 뭐죠? 어떻게 보는 거야 이거? 모르겠어. 신기하긴 하지만 일단은 냅두고요. 자, 이렇게 R0가 떴을 때는 여기에 있는 ASOS를 3초 동안 눌러야 된대요. 오, 됐어. 우와! 이러면 45km 제한이 되고. 헉, 근데 앞에 다른 차량이 있는데? 그냥 가면 박치기 되나? 아, 그냥 가서 박아보고 싶다. <laughs> 아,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한데 이거? 48분에 여기로 오잖아. 한번 이따 테스트 해볼까요? 교통사고 내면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여러분? 자, 일단 가볼게요. 45km. 어? 아! 운행 실패! 열차가 탈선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오, 와, 이런 게 있네요. 신기하다. 그럼 아까 그 열차랑 박을 수가 없네. 그냥 가면 탈선 처리가 돼서 미션이 그냥 실패되는 거야. 와, 신기한데? 이런 기능이 있군요. 이렇게 했을 때 요거겠죠? 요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가보자. 뚜루루루루룩 뚜루루루루루룩 해주고 딱 해주면 출발하겠죠. 1단입니다. 일단 넣어주고 출발. 어? 지금 출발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출구가 안 떴어. 출구 떴을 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가볼까? 그냥 가면 이제 나오나? 비상. 그냥 가봐. 그러네요. 자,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ATS 그냥 차단해 볼게요. 왜 안되지? ATS 차단. 차단해주고 3초 눌러. 됐어. ATS 차단했거든요? 그냥 가봐. <laughs> 옆에 있는 열차랑 그럼 박치기 할 수 있는 건가? 가서 박아보자. 어떻게 되나 보자. 어떻게 될까? 옆에 열차랑 박아서 그러면 탈선돼? 뭐야, 옆에 열차 없어졌네? 그냥 가! 무시하고 가! <laughs> 아, 시끄러워! 무시하고 가! <laughs> 그냥 가봐. 어떻게 되나 너무 궁금해. ATS <laughs> 차단해서 <laughs> 그냥 막 가고 있습니다. 아, 시끄러워. 아, 참어, 참어, 참어. 시끄럽지만 참어. 박았을 때 어떻게 되나 궁금하다. 달려가! R0 떴지만 ATS 차단했기 때문에 이머전시 브레이크를 꺼버렸어요.
<laughs> 안 되네. <laughs> 아, 이럴수가. 아, 좋습니다. 아, 왜 이게 맞아? 폭주열차가 어딨어, 세상에. 그쵸? 아주 무시무시한 이야기지. 광명기지에서 광명 노선도 생긴 거니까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거는 제대로 운전해볼게요. 여러분 이상하게 안하고 제대로 할게요. 아, 원핸들이네요. 아주 좋고요. 아마도 좋습니다. AOSS 여기 있고 AOSOS 말고 15km 모시도 있는데 15km 어쩌고저쩌고. 왜요? 아, 또 빨강색인데 내가 그냥 갔나보다. 요거 15km 어딨어? 와, 버튼도 여기 있네. 출입문 제어. 아우, 시끄러워. 알겠습니다. 아니, 15km 어딨냐고요, 15km. 원핸드 15km 어딨나요, 여러분? 아시는 분 댓글로 좀 써주세요. 아, 너무 시끄러우니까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해주고. 아, 처음에 빨간불인데 내가 그냥 가버렸구나. 앞에 빨간불 보이시죠? 이거 막 가면 안 됩니다, 이거. 15km 버튼 어딨지? AOSS고, 이건. 못 찾겠어. 15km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었네? 어, AOSS도 여기 있네? 뭐야, 이거. 되게 가까운 데 있잖아, 그냥. 좋아요. 어? 노랑불 됐는데 가도 되나? 아니겠지? 출고 떠야 되는 거 아니야, 출고? 그럼 가도 되나? 가볼까? 가볼까요? 노랑불 떴으니까 가도 되는 거 아니야? 노랑불이 15km 아니야? 가볼게요. 밑에 출고가 안 뜨는데? 아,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가도 된다. 오, 노랑불 가도 되잖아. 15km가 아니라 25km였나 보다, 노랑불. 슝 가다가 24km에서 중립으로. 좋습니다.
슈, 슈. 아, 45km 제한이네? 쭉쭉 가자. 후, 후. 원핸들 차량입니다. 사량입니다. 슈, 슈. 와, 여기 보세요. 이거 뭐야? 공사장이다. 공사장 있고 뭐 막 하고 있네. 도로, 어야, 차 겹쳐져 있어. <laughs> 도로 차 겹쳐져 있는데 뭐냐? 휴. 여전히 45km로 가면 되겠죠? 무슨 동굴 들어간다. 동굴. 터널. 와, 터널이다. 터널이다. 왜요? 45km가 넘어서. 살살 가속 붙네, 여기. 지금 제동 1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1. 넘지 마. 튀어. 살짝 내리막인가 봐. 슈. 어제 살짝 오르막인 것 같은데? 속도가 줄어드는지 보고. 줄어든다. 중립으로 주행하겠습니다. 38분까지 가야 되는데 제가 아까 출발을 좀 늦게 했거든요. 그래서 38분까지 딱 못 맞출 것 같긴 합니다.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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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셔틀. 요거 지금 주행하는 열차는 요거는 셔틀이래요. 셔틀. 그리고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건 구도색이고요. 썸네일로는 구도색 차량을 썸네일로 쓸 것 같긴 하지만 오늘 주행은 사실 거의 그냥 이 셔틀로 새로운 노선을 주행하고 있네요. 여긴가? 아, 여기네. 둥둥.
앞으로 쭉 가줘야겠죠? 뚜루. 아, 나 이거 흠심메트로 할 때마다 기관사분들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된다. 어떻게 딱 맞춰서 정지하지? 왜요, 왜요, 왜요? 어? R0가 떴는데? 왜지? 왜 안 눌려? 이거 안 눌러져. 이거 못 눌러? 아, 여기서 눌러야 돼, 이거? 잠깐만, 그러면 15km 버튼은 어딨어? 어? 안 눌러져요. 어잉? 안 눌러져. 왜 이래? 이것도 원래 눌러줘야 되는 건데 안 눌러지는 거 아니야, 그러면? 봐봐. 얘는 눌리는데? 아, 진짜 안 되겠다. 최후의 방법을 써야겠구만. <laughs> ATS 차단. 그냥 가라. 그냥 고.
이번 역은
아, 이번 역 정차역인 건 아는데요. 가야 될 거니에요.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아, 이번 역 정차역인 건 아는데요. R0가 안 되잖아요, 지금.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ASOS가 안 눌린다고요. 멈춰! 아, 지나쳤다. 망했다. 잠깐만, 아, 카메라 조정 너무 어려워. 슈, 멈췄다! 됐어요. 됐잖아요. 열어. 아, 이거 왜 이래? R0 눌렀잖아. 됐다. 문이 안 열려. 왜 안 열리지? 이걸로 열어야 되나? 마스콘키 꽂고 열어. 열어. 열린다. 슝. 된다. 왜 이걸로 안 되지? 아, 마스콘키 안 꽂아서? 아, 그러면 AOSS는 왜 안 눌려? 이건 왜 안 눌린 거야? 또 눌리는 소리 나네? 뭐냐? 15km 스위치는 어딨지? 모르겠어. 아, 너무 어려워요. 뭐야?
회송. 아까 영어로 뭐라고 써있던데? Forwarding. 아, 끝난 거 아닌가요? 왜 안 끝나죠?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80m라고 돼 있는데 제가 뭐 좀 더 왔나봐요. 어쨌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흠심메트로였고요. 광명 노선이 생겼는데요. 광명기지에서 광명역 가는 노선이 생겼고, 요 위쪽을 누르면 이제 이문기지 광운대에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구도색 두 차량이 생겼는데요. 오늘 요거 잠깐 보여드렸고, 썸네일로는 요걸 썼지만 여기서 그냥 탈선만 테스트를 했는데요. 다음 시간엔 요걸로 해가지고 좀 길게 운행을 할 수 있으면 요 차량으로 좀 길게 운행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날 이렇게 말만 하고 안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누르면 봐봐. 되네. 좋습니다. 네, 요렇게 해볼게요. 다음엔 럭키루시였어요. 흠심메트로였습니다. 뿅.